참 신기하게도 이런 고민을 하는 많은 여성분들이 되게 예뻐요. 외적으로 되게 예쁘고 예쁜 몸매를 가지고 계시고 되게 예쁜 인상을 가지고 계세요, 정말. 근데 그러다 보니까 또 다시 익숙하게 대시를 많이 받아요. 그러면 대시를 받는 남자들 중에서 고르고 고르려고 하겠죠. 조건이 있다면은 이제 내가 후회를 하게 되는 그 남자가 기준이 돼요. 저는 제 여동생에게 이야기를 한다고 했을 때 꼭 해주고 싶은 말이라 생각하고 이야기를 할게요. 정말 이런 부분이 누굴 만나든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여자가 되는 차이라고 생각을 해요. 방금 말씀을 하셨다시피 결국 그 사람이랑 만나다가 나이 때문에 반대가 될까 봐요. 결국 만나다 보면 그 사람이 변할까가 무서워요. 그 사람이 변하면 어떡하죠? 그 미래에 대해서 일어나지 않을 고민을 자꾸만 하는 여성분들의 습관이 만약 여러분에게도 있다면 본인이 하는 그 고민의 심각성이 얼마나 큰 나비 효과를 불러일으킬지 조그만 영상을 보면서 같이 생각을 해봐요. 적어도 여러분들이 이런 고민을 하는 그 상황은 뜻밖의 좋은 남자를 만나게 될 때예요. 과거에 만났었던 남자와는 다르게 정말 벤츠남이라고 느끼는 남자를 만났다든지 평소 내가 생각하는 그 기준 이상으로 완전 괜찮은 남자를 만났을 때 별 걱정도 아닌 걱정에 고민을 하게 된단 말이죠. 그거는 시청자분이 좋은 남자를 만날 준비가 안 된 거다라고요. 사실 사람의 마음은 굉장히 심플한 게 기본적으로 나보다 나은 사람을 만나려고 해요. 나보다 못난 사람을 만나려고 하진 않는단 말이죠. 근데 이 마음의 이중심리자 내로남불의 감정이 있는 게 내가 남에게 사랑받을 때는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해주기를 바래요. 근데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는 문제에 있어서는 그럴만한 남자를 사랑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어떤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상대적으로 내가 만났었던 남자들보다 정말 조건이 좋고 정말 괜찮다고 느껴지고 되게 자상하다고 느껴지는 그런 좋은 사람이라 느껴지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은 내 습관은 그걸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아, 어차피 남자가 이렇게 행동을 해도 결국 변하는 남자들이 많던데. 아, 어차피 남자가 이렇게 되게 자상하게 행동을 해도 시간 지나면 본성이 드러나는 남자가 많던데. 그런 경험이 내 몸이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이런 사람들을 여러 번 만나게 되다 보면은 어떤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됐을 때 앞서 얘기를 했던 것과 같은 그런 고민을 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던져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그럴 수도 있는데 본인이 원하는 게 뭔지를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결국 헤어질까봐 두렵고 결국 남자친구의 부모님이 나를 인정하지 않을까봐 무섭고 결국 우리가 현실적으로 결혼을 하지 않을까봐 무서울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원하는 게 뭐냐고요. 만약 결혼을 하길 원하고 그 사람과 평생 함께하길 바라고 계속 잘 만나길 바래요. 그러면 그러기 위한 방법을 고민해야 되는 거 아닐까? 나는 좀 잔인한 얘기지만 인생을 너무 쉽게 살았나라는 생각을 하곤 해요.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정말 우리 인생을 돌이켜보잖아요. 쉬운 게 하나 없어요. 난이도 자체가 정말 하드 레벨이에요. 대학 입시하는 것부터 힘들고 그리고 자격증을 따는 건 더 힘들고 취업해야 하는 거 정말 말할 것도 없이 힘들어요. 1억을 모으는 거, 결혼에 성공하는 거, 그 모든 것 중에 쉽지 않은 게 없다니까.
근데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힘든 게 인간관계라 그래요. 많은 돈을 벌어도 인간관계에 서툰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정말 직업적인 성공은 이뤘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미움과 시기 질투만을 받는 사람들이 존재하는가 하면 본인의 일은 잘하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못하는 사람들이 무수히 많단 말이에요. 그만큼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은 관계를 잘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관계가 제일 어렵다는 거겠지. 만약 여러분들이 정말 어떤 누군가에게 진짜 사랑받는다는 거를 경험하고 이 사람과 함께한 그 연애나 관계가 정말 소중하다라는 것들을 정말 똑똑히 기억할 수 있는 분들은 공감할 텐데 많은 노력을 하셨을 거예요. 정말 100번 이상의 시련을 참았을 거고 결국 그래도 내가 원하는 감정보다는 그 사람이 원하는 감정을 우선시하면서 희생한 적도 많았을 거고 또 때로는 내가 만난 사람이 나를 눈물 흘리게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아낸 적이 정말 많았을 거예요. 의심하는 순간이 있었지만 또 의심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을 거고 그 많은 노력들이 합쳐져서 결국 기억에 남는 특별한 관계가 된다는 거지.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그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난다. 저는 정말 인생을 <laughs> 너무 쉽게 생각하는 마음이 아닐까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본인이 원하는 게 결혼을 하는 거고 내가 원하는 게 행복한 관계를 향해서 더 깊어지는 거라면 그럴 걱정을 할 시간에 방법을 고민하는 게 저는 더 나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멀리 쳐다볼 것도 없이 그냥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저만 해도 그래요. 많은 분들이 저를 봤을 때는 되게 유신님 정도 되면은 연애에 문제가 없을 것 같고 그냥 여자친구의 마음을 다 읽을 줄 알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듯이 되게 편하게 누군가를 만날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정말 어렵게 연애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굳이 고민하지 않아도 되는 부분, 굳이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 부분, 굳이 기억하지 않아도 되는 부분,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되는 부분까지도 저는 정말 많은 눈치를 보면서 또 누군가를 만나요. 한 2년을 만나왔지만 2년을 만난 시간 동안 제가 그 어떤 순간도 되게 쉽게 이 사람을 만났다, 되게 가볍게 여유롭게 이 사람을 만났다라고 생각이 들지는 않아요. 적어도 이치로만 따지자면은 그런 느낌이겠지. 전교 꼴등이 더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지만 우리의 현실은 전교 1등이 더 공부를 열심히 하잖아요. 그게 저는 세상의 이치라고 봐요. 관계를 잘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그만큼 관계에 힘을 덜 쓰고 덜 노력을 하는 게 아니라 더 그 관계를 소중하고 특별하게 만들기 위해서 더 방법을 고민하고 노력을 한다는 거죠. 근데 운이 좋아서 여러분들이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됐어요. 또 운이 좋아서 기존에 만났었던 사람들과는 다르게 무척이나 다른 사람을 만나게 됐다면 내가 준비가 안 됐다는 게 바로 이런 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선 또 후회를 하겠지. 아, 그때 최선을 다해볼 걸. 그때 내가 만약에 불안감을 자꾸 내비추지 않고 그 사람이 더 뭔가 나에게 해주길 바라는 마음이 아니라 내가 이 관계에 더 노력을 했었더라면 과연 우리의 관계나 미래, 지금 우리가 헤어지진 않지 않았을까? 그 고민을 또 지나서 후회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기억하는 순간 중 지워지지 않는 그 후회를 하는 순간이 있다면 할 수 있는 다른 선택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하지 않았을 때 오는 후회인 것 같아요. 그 순간에는 나름 최선을 다해서 고민을 하고 나름 최선을 다해서 마음을 다잡으려고 노력을 했다곤 하지만 그게 지나오면은 결국 자기 합리화였던 거지. 계속 이유와 핑계를 대면서 아 그래 결국 이 사람은 이러이러한 사람이니까, 아 이 사람은 나보다 나이 차이가 꽤 많이 나니까, 이 사람의 부모는 또 이런 사람이니까, 결국 이 사람과 나는 장거리 연애를 하고 있으니까, 갖가지의 이유를 핑계대듯 합리화를 하고 나는 최선을 다했다 생각을 하면서 그 관계를 끊어내고 정리를 해야만 하는 확신을 가지게 돼요. 근데 그건 어디까지나 노력이라고 착각을 하게 되는 합리화이기 때문에 지나오면은 후회가 되죠. 왜 나는 그때 그렇게 하지 못했을까? 왜 그 사람이 나에게 해줬던 것만큼 왜 반에 반에 반만이라도 나는 용기를 내지 않았을까? 참 신기하게도 이런 고민을 하는 많은 여성분들이 되게 예뻐요. 외적으로 되게 예쁘고 예쁜 몸매를 가지고 계시고 되게 예쁜 인상을 가지고 계세요. 정말 제 경험에 의하면. 근데 그러다 보니까 또 다시 익숙하게 대시를 많이 받아요. 그러면 대시를 받는 남자들 중에서 고르고 고르려고 하겠죠. 조건이 있다면은 이제 내가 후회를 하게 되는 그 남자가 기준이 돼요. 그 남자가 내 마음속에는 보이지 않는 기준이 돼서 이 남자와 새롭게 대시하는 남자를 또 비교하고 그 남자는 또 괜찮은 남자일까 안 괜찮은 남자일까, 얘는 또 그만한 이상의 남자일까 아닐까, 보상 심리가 싹 트게 되듯이 비교를 자꾸 할 수밖에 없다니까요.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래, 한 번은 놓쳤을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좋은 남자가 또 있을 수 있다고 치자. 그러면 그 남자가 이 여자에게 잘해야 되는 이유는 뭐예요? 또 사랑할 수 있는 이유가 있을까? 나는 알고 보면 마음이 금방 식을 것 같은데. 남자들도 그래요. 여러분들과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본인이 좋아하는 사람에게 인정받고 본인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랑받고 싶은 거는 너무나 당연한 사람의 마음이잖아요. 근데 여러분은 여러분의 과거 딴에 겪은 상처 때문에 용기를 내려고는 하지만 용기를 내지 못했던 미련 섞인 후회가 남아있어요. 여러분은 현재의 관계도 집중을 할 수도 없고 그 과거의 관계로 돌아갈 수도 없어. 근데 그 와중에서 최선을 다해 여러분에게 사랑을 주는 그 남자는 또 무슨 죄야? 그러다 보면 그 남자 딴에도 언젠가는 지치기 마련이고 어딘가 채워지지 않는 그 공허함 속에서 한두 번은 안달이 날 수도 있겠지만 결국 그 관계가 새로운 후회를 다시 남길 수도 있겠죠. 그게 제가 지금까지 6년간 유튜브를 하면서 많이 봐왔었던, 저도 조금 더 외관적으로 봤을 때 예쁜 분들의 레퍼토리인 것 같아요. 이 얘기가 와닿는 분들은 한번 스스로에게 그런 생각을 해보세요. 나는 과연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인가? 현실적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자격이라는 거는 어떠한 객관적인 기준이 여러분에게 자격을 정하는 게 아니에요. 과연 나는 지금 이 관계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가? 내 스스로가 생각할 때 떳떳하지 못하다면 나는 적어도 여러분들이 그 사람이 아직은 모를 뿐이지 여러분들도 그 마음을 숨긴 걸 알듯이 언젠간 그 사람도 나는 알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불안함을 가지고 어떤 누군가와 현재에 집중을 하는 게 아니라 자꾸 미래가 불안해지고 언젠가 그 사람이 나에게 헤어지자고 이야기를 할까봐 무서워서 현재를 외면하게 된다면, 인생이라는 게 참 그래요. 우리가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중에 하나는 열심히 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거든요. 열심히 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니지만 열심히 하면은 아예 안 되진 않아요. 그리고 조금만 더 현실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우리의 인생은 운칠기삼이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정말 운칠기삼, 뭐 노력이 3이고 운이 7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걸 여러분들이 오해해서 듣지 마세요. 운이 7이라는 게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다가 갑자기 운이 좋아서 그냥 좋은 벤츠남을 만나고 결혼 잘한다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이런 노력을 꾸준히 했을 때 운이 좋아야 그런 사람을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예요. 이건 제가 생각하는 약간 인생의 진리와 같은 지론이라고 믿는 부분이라서 꼭 기억을 하세요. 아무 노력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와중에 운이 좋으면 인생이 꽃핀다의 문제가 아니라 이 나머지 3할을 기본적으로 하는 게 전제 조건이고, 그랬을 때 70% 운이 좋아야 그게 성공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게 인생에서 이야기를 하는 운칠기삼이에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은 그 운이라는 것 자체가 결국 운이 들어와도 그냥 로또를 다 날려 먹듯이, 갑자기 큰 돈이 생겼다가 다 빚을 지듯이, 뭐 도박에 빠지듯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에게 운이 갑자기 들어왔다고 해서 인생이 꽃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이미 그 노력이라는 그 운의 영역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는 밑작업이 3할 정도가 되었을 때 나머지 7할의 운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인생이 꽃핀다는 거예요. 그게 적어도 제가 생각했을 때 인생에서 성공하는 사람들의 방정식이었어요. 근데 이거는 인생의 성공뿐만이 아니라 연애에서도 그래요. 관계에서도 정말 사랑받는 여성분들을 보면은 그냥 할 수 있는 노력은 그냥 본인이 다 해요. 그냥 이 남자라고 해서 그냥 노력을 안 하고 저 남자라고 해서 노력을 안 하고, 그렇게 뭔가 선별적으로 사람 대하기를 다르게 대하는 게 아니라 그냥 본인은 본인 스스로에게 떳떳하게 할 수 있는 노력을 꾸준히 하는 거라고요. 그러다가 운이 좋으면 결혼을 잘하는 거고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나서 행복하게 사는 거고, 그게 아니라면은 어차피 그런 남자를 한 번 만나도 그냥 놓친다니까요. 이미 제 이야기를 여기까지 들은 분이라면 왜 그럴 수밖에 없는지, 왜 운칠기삼이 될 수밖에 없는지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난 여러분들이 현재에 충실하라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그 본질적인 뜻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적어도 이 순간은 나는 과연 내 인생에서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나? 한번 돌이켜보세요. 누구에게나 인생에서 세 번의 기회는 온다고 해요. 그쵸? 그런 말 들어봤죠? 하지만 그 세 번의 기회가 온다는 거에 준비가 돼야 됩니다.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아무쪼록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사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